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중고차나 꽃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유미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유미카의 새로운 초대 손님을 모셨는데요. 정말 특별한 게스트분을 초대했습니다. 북한 외교관 출신 태영호님 아내분을 초대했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런던에서 온 평양 여자의 저자 오혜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런던에서 온 평양 여자.
평양 여자. 네.
아, 책을 내셨다고 하시더니 제목이?
네, 네. 런던에서 온 평양 여자.
런던에서 우리 그쵸, 대한민국을 오셨으니까.
온 평양 여자. 네, 네, 네.
아니, 우리 언니께서 예전에 금방 우리 대한민국으로 오셨을 때 뉴스에 난리 났었거든요.
네. 음.
외교관 출신 태영호님께서 가족을 다 데리고 특히 상위 0.00001%에 들어가는 아내분을 데리고 왔다. 아, 가족이 그렇게 대단한 집안이라고.
그게 좀 부풀린 게 좀 있고요.
아, 그래요?
<laughs> 부풀린 게 있고, 저희 가족은 할아버지 대 때 김일성과의 인연으로 반일투쟁도 함께 했고, 이런 거로 해서 그 인연으로 저희 아버지가 한 40대 인민군 장성도 지금 생각하면 참 죄스러운 일이지만, 네, 그래서 엘리트의 삶을 살았죠.
<laughs> 아, 아하, 아,
아, 네네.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북한의 상위 1%들이 사는 삶은 어떤지 저는 그게 궁금한데, 우선 북한에 있을 때 혜택 하면 뭘 받습니까?
이저 상위층이라고 했던가요?
네.
상위층이라고 하면 저는 북한의 우선 그거부터 우선 저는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북한의 상위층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상위층일까?
아,
저는 북한의 상위층이라 하면 북한에서는 뭐 재산권도 없고 뭐 생산권도 없고 뭐 소유권 아무것도 없잖아요.
없고,
그러니까 뭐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들이라 해도 사실은 조금 돈이 생기면 집안에 조금씩 감춰서 저축을 하는 거지 그렇게 한국처럼 큰 이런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들이 그래도 상위층의 삶을 살았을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뭐 당 간부라든가 행정 간부라든가 어쨌든 자기의 그 위치를 이용을 해서 남들에게서 뇌물을 받든가, 그렇지 않으면 그 위치를 이용해서 조금 더 재정적인 이 무역 활동이라든가, 이 무역 일꾼도 북한의 국가에서 다 승인을 받아야지만 사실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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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거나. <laughs> 아, 아, 그렇지.
근데 그런 사람들은 하면서 아무래도 뭐 떡을 굴리면 떡을 뜯어먹고 뭐 하듯이 거기서 야금야금 하는 거지, 사실은 상위층이라고 해서 대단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1990년대 초까지만 해도 뭐 어떤 게 있었냐면 공급제도가 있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상위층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하는 게 우선 병원이 안정되어 있어요.
아, 병원을 지정해서 제일 좋은 병원으로 가게끔 하는.
지정해서 네, 예. 그러니까 그게 또 큰 문제잖아요.
아, 그치.
사람들이 아프거나 이러면, 그러니까 그런 데 가서 이렇게 막 기다리거나 뇌물을 주지 않아도 당연하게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고요.
음. 아, 어.
그리고 집, 북한은 살림집도 소유권이 없지요.
네, 내 소유가 아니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 일을 할 때까지만이라도 좋은 살림집에서 살 수 있는 그런 또 사용권 혜택을 주고요.
집을 주는구나. 아, 혜택이.
그리고 공급제도.
아,
공급제도에는 그래도 주에 한 번씩 계란 뭐 한 뭐 요랄이라든가, 예, 예, 아니, 한 달에 한, 어, 어, 30알.
아, 아, 주에 한번 열알이요? 한 달에 계란을 네 달? 30알.
그리고 뭐 기름, 그리고 고기.
음, 음,
북한에서는 여느 그 상점에서는 고기를 못 사잖아요.
그렇죠.
근데 공급소에서는 그래도 고기를 한 달에 뭐 몇 킬로라도 공급을 하거든요.
음. 아, 아, 아.
퀄리티는 좋진 않아도. 그래도 <laughs> 그렇게 이제 서서한 차별을 두지만, 근데 북한에서 살 때는 그게 서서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최고.
한국에서 서서하지만, 그러니까 북한의 간부다 할까?
아, 그럼요. 음,
권력층들은 한사코 그 자리를 유지하려 하고, 그리고 충성심을 인정받아야 그 자리에 갈 수가 있는데 충성하지 않잖아요.
음,
지금 북한 그 독재 제도 하에서 진심으로 충성할 간부가 몇이나 되겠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불안하죠, 항상.
어,
언제 어떤 운명을 당할지. 그리고 그 권력을 이용을 해서 하지 말라는 이런 걸 조금씩 조금씩 그런 걸 하지 않으면 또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어. 아니, 그러면은 지금 북한의 특권층들은 일단은 좋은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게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한 달에 계란 한 판, 또 고기 몇 킬로, 또 쌀, 이렇게 이제 공급을, 아, 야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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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채소도 조금씩 주고. 그러니까 어쨌든
먹고 살 수 있는 거 다 그래도 공급을 해주네요.
네, 공급 제도가 있어요. 근데 그게 김정일까지였고요.
어,
김정은 이 제도에 들어오면서부터는 그게 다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이젠 국가 자체가 너무 가난해졌으니까.
없어졌구나. 그것도 줄 정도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된다. 네, 네.
특권층 그거 몇 명 줄 정도도.
그리고 병원에 가도요.
야, 음,
병원 의사들도 국가에서 받는 쌀이라든가 월급이 없잖아요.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그 간부가 자기 대상이라고 해도 자기한테 뭘 조금 줘야 그래도 기간이 지난 약이라도 처방.
어. 주는 기간이 지난 약.
북한은 다 모든 게 다 부족하잖아요. 네.
아니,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 오셔가지고 지금 근 10년 되셨죠?
음. 9년이 되었어요.
9년이에요.
네.
9년 정도 사시면서 대한민국에서는 일반인들도 그 지금 북한에서 특권층들만 혜택을 받았던 그런 모든 뭐 식품이라든지 또 의료라든지 이런 게 되잖아요.
음. 네네.
예. 이런 것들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한국의 이 보건제도는 북한하고는 뭐 대비도 안 되지만 또 유럽하고도 또 다르거든요.
그치. 응. 응, 응, 응,
유럽 같은 경우에는 보건제도가 있다고 해도 또 너무 민간이 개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한정 기다려야 돼요.
응, 응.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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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도 오래 기다려야 되거든요.
음.
근데 한국은 급한 사람 급한 사람대로 갈 수 있고, 그래서 한국의 이 보건제도가 제일 좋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아, 아. 아니, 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냥 누구나 사실 이 밥에 고기 정도는 먹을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지금 북한의 특권층들만 먹는다는 뭐 계란이라든지 고기라든지 이거는 진짜 일반 서민들도 먹기 싫어서 안 먹을 정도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많이 버리죠. 음.
예, 이렇게 사는 줄은 알았습니까?
그렇죠.
아, 알고 있었구나.
저는 알았어요. 제가 영국에 8년을 영국에서 보냈어요.
어. 아.
근데 영국에는 특별히 뉴몰든이라는 한인 타운이 있어요.
아호, 어, 어, 어.
어. 근데 이 한인 타운에 가면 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마트와 똑같은 그런 큰 마트들이 그래도 두세 개는 있거든요.
음. 아, 아, 어, 어, 어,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대사관에서 살 때 좀 눈치도 보이고 또 거기 가면 걸리잖아요.
아, 얼
비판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아야 그 저기 서한감이죠.
쫓겨나요?
네.
아, 한국마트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서 몰래 <laughs> 몰래 조심조심 가서, 그리고 말을 하면 또 북한 사람이라는 게 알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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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지. 어.
그래서 그 영어로
한국말 흉내 냈어요? 어, 어, 영어. 그치, 영어.
영어로 한국말은 한마디도 못 썼어요.
어.
가슴이 헐렁헐렁거려서.
어,
그래서 영어로 이제 예, 근데 그쪽에도 김밥, 똑, 빵, 팥빵, 이 한국인이라는 거는 북이나 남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물건 사고. 예, 맞아, 맞아.
그 맛이 정말 똑같거든요.
예, 예.
근데 영국에서 떡 먹기가 어렵잖아요.
어, 그렇지.
팥빵 먹기가 어렵거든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쪽으로 가면 다 해결할 수 있었어요. 네.
그래서 가서 북한에, 아, 그래요?
라면도 먹고, 라면은 또 너무 맛있어서 한 번에 막 하루에 막 한 두 끼, 세 끼를 막 그렇게 먹다가 탈 만나서 그다음부터는 조심해서 먹었죠.
어.
그렇게 그 그리움이라 할까?
아이고. 아, 어,
향수라고 할까요? 점점 이 한국 사람들이 그 물품과 식품을 통해서 다가오는 거예요.
음. 젖어드네. 아,
다가오고, 그리고 그립고, 혹시 이제 관광지에 가서 뭐 옥스퍼드 거리라든가 뭐 이런 데 가면 한국 관광객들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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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면 몰래 이제 그 액센트가 다르잖아요.
어, 그쵸, 그치.
부드럽고 젠틀하고.
어, 어, 어.
그러면 몰래 따라다니면서 듣는 거예요.
아, 그 말투를.
네, 네, 말투를. 그리고 부럽고 어디 가나 부러웠죠.
뭐가 제일 부러웠습니까?
자유.
아, 아,
자유. 이제 그 자유라고 하면 이제 공항에 같은 데 가면 난 나만 느끼는 줄 알았는데 우리 둘째도 여기 와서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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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은 이제 우리 가족이 움직일 일이 있어서 그 히스로 비행장인가 영국 거기서 비행기 대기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데 한국 젊은 청년이 지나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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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쪽에서 파견지에서 일을 하는지 대학생인지 모르겠는데 한국말로 이제 부모님께 자기 여자를 소개해 주는 한참 서서 구석에 서서 얘기를 하는데 다 들은 거예요, 우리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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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내 기억에는 야, 얼마나 좋을까? 저 사람은 지금 움직이는 게 혼자서 다니겠지?
어.
우리는 한 발자국 대사관 밖으로 나오고 싶어도 다 여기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승인을 받고, 어느 한 발도 제대로 자기 의지대로 움직일 수 없는데, 야, 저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 하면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근데 우리 둘째가 또 그러더라고요.
어.
야, 자기는 그때 그 공항에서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야, 저 사람 얼마나 부러워했대요.
어. 그 별거 아닌 가족들과의 통화인데도.
좀 하면서. 아닌데. 네, 예.
아휴, 세상에.
근데 그 처심을 많이 잊어버렸어요.
그러면 <laughs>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됐다고.
지금은. 잊어버렸어요.
어.
그때는 대사관 밖에 있는 개미들이 움직이고 새가 날아가는 거 보면서도 부러웠거든요.
어. 어.
사람인데도.
그렇지.
네.
어.
근데, 네.
자유로우니까.
근데 지금은 그걸 잃어버렸다가 가끔 내 나이 지금의 이 현 생활을 딱 정신 차리고 생각해 볼 때, 그래, 내가 그 새나 그 자그마한 그 동물까지도 부러워했었는데 내가 이 자유만 가진 것만 해도 얼마나 행복한 여잔가 하는 걸 생각하면
음. 음. 개미도. 음. 그쵸. 맞아요.
더 말할 수 없이 행복하죠.
아니, 그러면 아까 한국 마트에 들어갔을 때 라면이 그렇게 맛있어서 막 하루에도 몇 개 드셨다 하셨는데 평양에는 한국 라면이 없습니까?
네. 네, 맛있었어요. 네, 예, 예, 예. 평양에는 우선 한국 라면이라는 이 봉투를 공개적으로 시장에서도 팔 수가 없어요.
음. 아.
근데 어떤 게 있냐면 한국 Made in Korea 한 그 부분을 이렇게 까맣게 지어서 이렇게 그것도 이제 모조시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숨겨뒀다가 한국 라면 없어요 하면 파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집에, 그래도 지금은 많이 발달되었거든요.
응. 아, 지어서. 어. 아. 어. 아. 아. 어.
개인 전화해서 송달해주고 이런 장사꾼들이 많아요.
음. 음. 아. 배송도 해주는구나.
예, 배송도 해주고 그런 분들이 가지고 오죠.
어. 어.
초코파이라든가. 근데 그것도 이제 개성에서 올라오는 거였지 지금은 없어요.
어. 음. 음.
다 가짜. 중국에서 한국 겁니다 해가지고 동북에서 만들어서 사실은 Made in China죠.
어. 어. 아.
그걸 한국산이라고 해서 파는데 그래도 북한 사람들은 그걸 먹으면서 행복하죠.
아니, 그러면은 지금 우리 언니께서는 북한의 최고의 특권 중에 혜택을 누리면서 살았는데 라면이라든가 고기라든가 또 아무튼 우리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냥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이런 모든 음식을 자유롭게 실컷 배불리 마음껏 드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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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외교관의 삶이 한번 물어볼게요.
어. 음.
북한에 있을 때 그래도 조금 일은 하셨어요?
네네.
그때 월급을 받으셨어요?
아, 그쵸.
얼마 받으셨어요?
제가 일할 때는, 강사로 일할 때는 70원을 받아서 쌀 1.5kg 값을 받았습니다.
네. 비슷하죠. 북한이 똑같잖아요.
어.
월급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
네, 북한에 아무리 이제 엘리트층이고 상류층이라고 해도 저는 상류층이라는 말조차 사실은 가당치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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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에서 이제 지방에서 오신 분들이 평양에 드나드시는 분들이 얼마 없지 않아요.
그치, 그치.
그러니까 평양에서 어떤 삶이 이루어지는지 사실은 몰라요.
모르지. 응.
그러니까 여기 와서 보는 상류층과 북한의 평양 시민의 삶을 같은 상류층으로 보시는데요.
아, 다르구나.
여기에 나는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래서 부풀린 삶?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아무리 무슨 뭐 0.000 뭐 몇 프로라 삶을 살았다고 해도 물론 지방에 계시는 분들에 비하면 막 부러운 삶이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에도 외교관으로 이제 외교관 생활을 한 4년 동안 나가서 하면서 아끼고 아끼고 막 온갖 노력을 다 해서 다음에 이제 북한에 와서 한 3, 4년 먹을 돈을 또 저축했다가 그걸 또 아끼면서 쓰다가 또 다시 그걸 종잣돈으로 해서 또 다시 외국에 나오고 이러면서 20년을 살아왔거든요.
아, 어, 어, 음, 음, 아,
그러니까 언제 막 근데 우리 이제 둘째가 여가제 이제 영국에 관광을 갔다 왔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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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나 자유로워요. 북한에서 사람 상상도 못하죠.
잘 못하지.
근데 야가 이제 군대 입대하기 전에 좀 자기가 살았던 런던으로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 갔다 왔는데요.
예. 음, 아, 아,
그러더라고요. 고맙다고. 런던의 물가가 그렇게 높은 줄은 몰랐다고. 그러면서 배고픔 모르고 그 비싼 런던에서 잘 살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어, 어, 엄마한테.
그러면서 그때 걔가 기억을 했을 거잖아요.
어,
대사관 사람들은 월급이라는 게 정말 보잘것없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가장 저렴한 도매소 같은데 새벽 여는 그런 시장이 있는데 도매 시장에 가거든요.
음, 음. 도매시장. 아니, 그러면은 지금 북한의 간부들은 밑에 사람들이 뇌물을 바치면 그걸로 유지하면서 살고 이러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최고의 뇌물은 어떤 거를 받습니까?
최고의 뇌물이다 할 때는 뭐 북한 사람들이 뭐 집을 지고 가겠어요?
어.
가구를 가지고 가겠어요?
<laughs> 어.
돈이죠.
어.
돈인데,
얼마나 받습니까?
그게 또 천차만별이겠죠.
그러겠죠.
사람, 봐요.
최고로 받을 때가.
우리처럼 외국에 나가야 된다 하면 이건 운명적인 문제잖아요.
어, 그치.
이거는 벌써 몇 천이 넘어가거든요.
몇천 달러.
네네, 그렇죠.
아.
그리고